문제 1. 다음 올림픽 종목 중 근대 5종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A. 펜싱, B. 수영, C. 사이클, D. 승마. 정답 사이클. 해설 근대 5종은 펜싱, 수영, 승마, 육상 크로스컨트리, 사격의 5가지 종목으로 구성됩니다. 사이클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문제 2. 축구 경기에 사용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타임아웃, B. 킥오프, C. 터치다운, D. 서브. 정답 킥오프. 해설 축구 경기는 심판의 신호에 따라 한 팀의 선수가 공을 차는 킥오프 킥 마이너스 오프로 시작됩니다. 타임아웃은 농구 등에서 작전 시간, 터치다운은 미식축구, 서브는 배구 등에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문제 3. 올림픽 오륜기에서 파란색 고리가 상징하는 대륙은 어디일까요? A. 아프리카, B. 아메리카, C. 아시아, D. 유럽. 정답 유럽. 해설 올림픽 오륜기는 세계 5대륙을 상징하며 파란색 유럽, 노란색 아시아, 검은색 아프리카, 초록색 오세아니아, 빨간색 아메리카를 상징합니다.